갈치구이, 갈치조림. 오늘, 오늘 점심 갈치조림입니다. 갈치조림. 우리님들 오늘도 맛있는 거 드시고 좋은 날 되세요. 미역국도 있고 콩나물도 있고 사라다도 있고 오늘도 맛있는 거 드시고 건강하세요. 맛있겠죠? 오늘 제주도 흑돼지 두루치기, 흑돼지 두루치기 먹습니다. 말이. 오늘 여기 점심인데 여기 조껍데기술 들어나 보셨죠? 여기 술주전자, <laughs> 양은 주전자 맛 제대로예요. 조껍데기 술과 흑돼지 두루치기. 오늘 점심, 말이 점심 제주도에서 조껍데기 술 먹고 있는 말이입니다. 우리님들 오늘도 맛있는 거 드시고 건강하세요. 제주도 자리돔 젓갈이랍니다. 자리돔 젓갈. 오늘 보말, 보말 미역국 먹습니다. 보말 미역국. 들어는 보셨죠? 보말 미역국, 보말. 소라 같은 거 있어요. 소라발 좀 작은 거. 그 보말 미역국입니다. 오늘 저녁 보말 미역국. 보말을 다져가지고 넣나 보더라고요. 이 미역국이 그리 맛있다 해서 오늘 보말 미역국 먹으러 왔고, 여기 또 갈 곳은 이거는 유채 무침 같아요. 유채 무침 같아요. 네. 오늘 저녁 맛있게 먹겠습니다. 오메기 떡 샀습니다. 제주도에 가면 이 떡이 유명합니다. 오메기 떡. 저는 두 가지 샀습니다. 팥으로 된 거하고 이거 까만 거는 흑임자입니다. 오메기 떡 한 박스 샀어요. 진짜 맛있더라고요.
그러게
음,
이제 편한데 안에 푹 들었지. 보면 다시지. 근데 고기
오메기 떡.
쑥으로 만든 거라 저게.
I know I would be nothing without you.
So lean on me whenever you have to, my dearest friend. I love you more than I can.